Let's go 화이팅!
아, 화이팅!
아, 까비. 오케이, 좋다. 오, 좋다. 31번 분이 헤딩을 잘 따시네. 나이스.
아, 너무 세다.
인간이 목소리 엄청 잘 들려.
음소거에서 보내려고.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음소거에서 올리게?
어.
저번에도 음소거에서 올렸어.
아, 근데 실제로 음소거에서 올렸어.
올라가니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정한이 형이 핸들링 한 거야?
아, 주돈이 형.
아,
네, 판정이 좀 이게 영상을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좀 우리한테 불리해.
와, 씨, 피지컬 봐.
오케이. 크게 크게 말해줘.
<laughs> 전혀 전혀. 다 같이 있어서 그런데. 맞아. 나도 좀 뛰고 가고. 몰래 뒤에 따라붙었지.
저기서
아, 한 골만 넣으면 되는데.
진강 언니가 아직 오고 있다는데, 진강 언니 아직 오고 있대. 근데 우리 이거 하면은 뭐 없잖아.
끝나겠는데?
한참.
어.
끝나겠는데?
<laughs> 이거 끝나고 탈락이거나 3시에 하거나.
지면 바로 끝이야?
어, 지금 끝이야.
소리 껐나?
아니, 소리는 켜져 있어.
저 여자분은 어느 정도길래 3층에 주저떨어지고 있냐?
<laughs> 저거 나쁘지 않아.
그니까. 아니, 저 정도는 진짜 개 잘하는 거야. 남자 사이에서 혼자서.
저 사람 둘 다 생각보다 못하지 않아라고 말하고 있어.
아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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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막기 어려웠어. 아이고. 순간, 이렇게. 후. 방금 좀 무서웠다. 아, 킥이 다. 아, 이렇게 불안하지?
파란 유니폼 누구야?
파랑이 서울대고 빨강이 고려.
아, 다 이야?
그치?
아, 뭐 메디컬 반이야?
동건이 예과체전.
어, 예과체전.
아.
어, 어, <laughs> 그니까.
어, 진짜 깜짝 놀랐네. 공간감이 안 느껴져서.
어, 어, 그니까, 여기서 보면은. 좋다. 아, 아니, 뺏기면 안 되는데.
어, 너무 정신없어.
나이스. 좋다. 좋다. 불안불안하다.
이거 승부되면 어떡하지?
승부차기.
진짜 재밌겠다.
근데 동건이가 승부차기 잘하긴 해.
예. 와, 정한이 형 미친 듯이 뛰네.
야, FA 계약했다.
아, 헤딩이 너무 좋다. 바스코 화이팅! 아, 저 사람 헤딩이 너무 좋아.
뭐야?
아, 심판이 맞았구나. 아, 심판이 맞았구나.
완전
계속 맞았어.
다들 이렇게 헤딩하다가 유급하면 어떡해? 머리 다 터졌어.
<laughs> 아쉬운 거지. 동건이도 지금 뼈 조각이, 무릎에 뼈 조각이 있대.
괜찮아, 괜찮아. 그거 멸치 많이 먹으면 붙을 거야.
<laughs> 아, 칼슘.
칼슘 중요해가지고. 오, 지현이 무슨 무조건 뛰는 거야.
아,
오,
여기 압박 센데. 뭐, 왜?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어, 나이스. 오케이. 후.
센터백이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뭐, 아니.
아, 시끄러.
왜 있어?
아.
들어간 줄?
각도가 우리한테선 들어가는 것 같아.
아.
그니까.
어.
그치?
어.
시각적으로.
동건이 키 넘겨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어.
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네.
아.
11시 40분.
5분 남은 거지.
10분 남았어, 10분.
많이 쉬네.
아유, 비교 이거?
승부차기? 이것도 재밌긴 하겠다.
아니, 초반에 그렇게 압살해놓고. 다 하시는데.
오.
뭐야?
존나 귀여운데.
와, 씨.
에, 동건 뭐하냐?
아! 어.
저런 실수로 손가락을 다쳤으면 어떡해.
아.
동건이 무릎도 없어지고 손도 없어지고. 운동 필수 입었겠다.
밖에? 밖에 두 배는 더 자야지.
어, 여성 할당제 있어서 해가지고 드럼 쓰고.
예? 예? 아, 근데 그럼 네가 진강이 낫지 않을까? 두 명 있으면.
하. 어, 제이 잘해, 제이.
아, 제이.
나 슈팅의 정석이었는데.
진짜로?
몇 번 안 나가긴 했어.
아. <laughs>
아, 근데 진강이 언제 온대? 그래도 경기 끝나고.
아우.
긴장하기 시작했어.
저러면 체리 가나?
우리 상대가 누구야?
성대.
성대?
어, 성대. 성대 의대.
우리는 왜 뽀란 거 안 입고 흰 거 입었냐?
아. 나 개인적으로 흰색이 너무 좋아.
이쁘긴 해.
깔끔해. 너 아는 사람 있어?
누가?
그 여기 버스 왜?
버스 왜? 없지?
아.
아, 근데 약간 혹시 몰라. 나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언젠가 이 책이 나타났던 사람들이 있어.
어.
아, 축구장에부터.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아,
어! 어!
저거 누구야? 공정.
어! 아!
아, 99.
아, 저거 테니스 할 시간에 축구했으면 뭐했지.
까베. <laughs> 아니, 어제 테니스 대회까지 나갔어.
그니까 뭐 하는 거야? 맨날 가방에 라켓 갖고 다니면서.
<laughs>
아, 저 클릭 좀만 빨리 났으면 들어간 건데 이거.
어, 나 아깝다.
그니까, 아, 근데 방금 좋았.
밑쪽으로 잘 찔러줬는데.
그러니까.
아, 근데 아직 7분 남았어.
묘하게 추워. 너 안 춥냐?
나 괜찮아. 약간 춥긴 한데.
한 바퀴만 뛰고 올까?
뛰고 올까?
<laughs> 뭘 열심히 할게 이따가.
추운데? 아까 그래서 진경 열심히 뛰었잖아. 체력 올리려고.
아이고. 나이스.
오, 나이스.
강민이 형.
멋지다.
이런 데서 뺏기면 안 돼.
인주 죽고.
근데
친해?
아,
나 그 새가 동기였어.
어어.
응.
끝까지, 끝까지.
저번, 아, 테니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뭐야?
좋다.
잘 찔렀네.
어, 핸들! 핸들!
진강대 진짜
결성팬이야.
응.
어, 이거 지면은 4시간 경기야. <laughs> 이렇게 하는데. 이겨도 경기 4시간 없고.
아, 차라리 이기면은 뭐 그냥 뭐 그니까
뭐, 수강생도
이건 진짜 왜 온 거야?
아직 안 오긴 했어.
세상에.
이가면 있잖아.
아, 근데 왜 이렇게 좀 헤비야? 스펙은 우리가 몰라.
오.
뭐야?
네.
음.
오, 저거 맞았으면은 중상이다.
나이스! 음.
여보세요.
아유, 까비. 나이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언니 우리 경기 한 5분 남았어. 1대1. 이거 아마 비기면 승부차기야, 이제.
어, 좋다. 잘한다, 저 사람.
지면 집 가면 되고, 이기면 4시간 동안 안 보는 거야.
오케이.
어, 밥이나 먹자. 아, 여기 아마 그냥 보일 거야, 벤치에. 어, 현이랑 재호가 있는 아, 현수 오빠 말고 그 축구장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오른쪽에 있어.
3분 남았다.
언니가 어디서 내려오는지 모르겠지만 정상에서 축구장을 바라보는 걸 방갈했을 때 오른쪽에 있어. 아, 거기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 뭐야?
아, 그냥 그 몸 있는 쪽으로 와봐.
오케이.
어떻게 안 보이지?
아니, 제일 중간으로 와봐. 뭐야, 나.
저기 있네.
아, 뭐야, 왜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아, 뚫고 나왔다. 아!
존나 빨간 사람밖에 없잖아.
나이스.
동의돼야 선배? 그치, 저런 녹색.
아, 스무스가 개쫄리는데.
할것 같아.
어.
동건이가 얼마나 애들 많은지. 근데 키퍼가 잘해서.
아니, 근데 동해 잘하긴 해.
아니, 아니, 키퍼.
아니, 근데 사람 대형이다.
키퍼가 잘해서. 근데 왜 생각을 하고 그래? 아, 이거.
너 오늘 안 늦었어?
되게 도영 오빠가 늦지 않고 데려다 그랬어. 기도 오빠 늦었어.
아,
나는 매니저도 아닌데 내가 제일 먼저 왔어. 그리고 나머지는 안 왔어.
잘했다.
<laughs> 아니 언니 예빈이랑 걔네 연락 안 해봤어.
예빈이는 안 온다 했고, 아현이는 했는데, 아니, 일정이 없다.
아 그래?
고 말해서 내가 가자 했나 안 했나 답장했나 안 했나.
근데 그냥 예빈이 안 온다고 해서 안 온 거 아니야?
몰라. 근데 예빈이는 과외 있다 했고, 아현이는 일정 없다 했어.
제이는
제이가 왜 왔냐?
아 그냥 그 뒤
아니야.
아 왜 제였어 아니야?
공간으로 그냥 팍 찔러주지.
나도 아닌데. 언니 저기 여성분이 뛰고 있다.
어!
뭐라고?
어!
여성분이 뛰고
오.
와! 씨.
교체되나? 저기 있다.
아,
뭐야?
12번.
12번?
어.
진짜
저분 처음부터 지금 풀로 뛰고 있어. 여성, 실제 여성이야, 저분.
잘해? 잘해, 둘이?
나쁘지 않아.
야, 너 목소리 왜 여기 다 들어갔어?
아니, 음성화해서 보낸대.
아, 아.
아, 그거 드립이었는데.
아씨, 뭐야.
<laughs> 아, 근데 괜찮아. 어차피 올라온 거 다 막 재수 어떻게 할지 이런 내용 있는 것도 있고.
진짜였어.
아, 진짜 다 있다.
희구아, 너 왜 왔어?
여기서?
나 효성이 불렀어.
이게 마지막 공격일 듯.
시간 좀. 수영장에 원래 우르르 내려가서 보는 게
<laughs>
아, 근데 이거 이기고 내려가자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이거 이기면 서울대랑 갈 거야.
상팀 대진 봐야
서울대.
아, 내가 서울대는 경기 간다 이랬어.
효성 형! 아, 안 된다.
아니야.
아, 꺼져. 아유.
오, 오, 오.
아우, 아, 예. 끝났어, 끝났어, 이제.
20번이 누구야? 20번이 누구야?
하태영 선배.
하세요.
아, 오셨어?
오늘 밴드 안 하셨어.
<laughs> 아니, 머리 파마가 왜 이렇게 풀리셨냐?
나, 아,
쳐서 보낸 거야?
어. 아니, 근데 괜찮아. 아니, 필요하면 음소거 해도 되고. 어, 나이스.
먹히지만 마라.
어,
진짜.
이제 곧 끝나.
지치도 않아.
강민 37번. 37번 누구야?
정한 오빠 아니었어, 너네?
정한이 형.
끝났어?
어.